그리스도인의 기쁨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리스도인의 기쁨은 일반적으로 가장 큰 기쁨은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 기뻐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몇 년이 됐든 몇십 년이 됐든 했던 기도가 언제든지 응답받는다, 이런 것은 더없이 큰 기쁨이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여전히 보고 계시다라는 증거가 그 안에 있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더 큰 기쁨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또한 믿음의 승리를 맛볼 때 기쁜 것 같습니다. 왜 더 기쁘냐면 나도 기뻐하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했을 때는 나만 기쁘잖아요. 물론 하나님도 좀 기쁘긴 하시겠지만, 그런데 믿음으로 살아가고 믿음의 승리를 하는 모습을 본다라면 나도 기쁘죠. 내가 믿음의 승리를 했으니까 당연히 기쁘겠죠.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얼마나 대견하게 보겠어요. 그렇죠? 하나님도 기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으로 살아가기 원하시고 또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더 큰 기쁨을 누리게 하십니다. 결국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5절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는 거예요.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서 살아가는 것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1절에서 5절에 말하고 있는 여러 가지 형제를 사랑하는 것, 손님 대접하는 것, 그리고 5절 같은 경우는 돈을 사랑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을 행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를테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삶으로 족한 줄을 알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돈을 더 사랑한다든지 또한 세상의 것들로 나를 안심시키고 안전하게 한다라는 것은 예수님을 따르는 삶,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의 삶이 아니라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뭐냐면 세상과 동일한 관점으로 나의 삶을 안락하고 평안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들이 평안하고 부유한 삶을 살기 원하셨다라면, 그것이 목적이었다면 예수님 또한 그렇게 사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은 그렇게 사실 만한 능력이 있으셨죠. 죽은 사람도 살리면은 100만 원 주면 살려드립니다, 막 이렇게 해갖고 돈을 많이 모으실 수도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시지 않았죠.
오히려 고난길을 걸어가고 어려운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믿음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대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구원받는 것, 이것은 단순하게 우리가 다 알다시피 천국에만 이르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서 행하신 일은 영혼을 살리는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류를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십자가의 은혜를 안다면 다시 살리고자 하셨던 예수님의 놀라운 일들을 기억해야 될 거고, 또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내 영혼과 삶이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것을 또 기쁨으로 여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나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이 증거되고 그 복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는 것, 그러니까 천국에 이를 뿐만 아니라 그 삶 안에 소망이 없던 것들이 소망이 생겨나는 은혜를 누리는 게 하는 것, 그것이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의 믿음으로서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간다라는 것은 신앙의 길을 따라가는 것이고 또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아야 되고 또한 그분처럼 살아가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죠. 다시 살아난다는 것, 이것은 예수님을 우리 안에 주인으로 모시고 그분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어떻게 살아가셨다, 어떤 분이시다라는 것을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느니라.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언제나 변함없으신 분입니다 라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변함없으신 분입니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변함없는 것이 어떻게 변함이 없냐면 창조할 때, 이 세상이 창조될 때도 동일한 예수님이셨고, 또한 갈릴리 이 땅에 오셔서 갈릴리에서 그 모든 사역을 행하실 때도 동일하셨고, 그리고 앞으로도 동일하게 우리를 대하시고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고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변덕쟁이라면 성경을 어떻게 읽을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또 믿고 따를 수 있겠습니까? 구약시대에 말씀하신 하나님과 신약시대에 말씀하신 하나님이 달라요. 그때는 저랬고 이때는 저랬다 그러면 우리는 도저히 예수님 하나님 앞에 또한 예수님의 발맞춰서 살아갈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막 열심히 성경 말씀대로 따라 살아갔는데 어느 순간 나 그거 아니야, 사실 마음이 변했어, 그렇게 하는 거 원하지 않아 이런다면 참 어렵고 힘들 것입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영원히 동일하다, 변함없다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행하셨던 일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에게 행하셨던 일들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이죠. 다니엘도 그렇고요. 성경에서 기록한 모든 일들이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을 보고 또 말씀이 무엇을 말하는가 연구하고 따르려고 애를 쓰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물가의 여인에게 위로로 다가오신 것처럼 우리가 우물가의 여인처럼 좌절하고 절망했을 때 예수님은 동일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실 것이고요. 또한 다윗처럼 모든 것을 잃었을 때도 하나님께서 다윗의 편에 대해서 싸워주신 것처럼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그 은혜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끊임없이 성경을 붙들고 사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과거에도 동일했듯이 앞으로 우리의 인생 앞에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는 것이죠. 우리는 때로는 새로운 것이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것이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새로운 시도를 하고 새로운 뭘 준비하기도 하고 어떤 세미나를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을 가만히 보니까 어떤 새로운 시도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계속 갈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변화시켜서 새롭게 일을 행하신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매일 행할 때 거기에 기름 부으심이 있는 것이고요. 또한 그 기름 부으심을 통하여서 우리가 깨닫고 또한 깨달음을 통하여서 변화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 읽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것, 계속 그것을 멈추지 않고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해나갈 때 우리는 새로운 삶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어디에 새로운 곳에 가서 새로운 일을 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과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삶은 날마다 새롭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니엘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을 향한 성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상황이 바뀌었어요. 다니엘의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위기 상황 가운데 위기가 다니엘 가운데 찾아갔죠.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돼요? 일반적으로 이런 위기가 오면 그 위기에 대응하는 어떤 매뉴얼들대로 움직인다든지 아니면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뭐 다니엘 같은 경우는 도망을 가든지 뭘 해야겠죠. 그런데 다니엘은 어떻게 합니까? 전에 하던 대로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렸다는 것이죠. 내가 변함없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세상을 변화시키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상황을 변화시키기 시작하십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시죠. 하나님은 변함없으십니다. 동일하십니다. 그 동일하심으로 인류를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인류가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신 예수님대로 우리 또한 동일하게 하나님을 붙드는 삶을 살아갈 때 다니엘이 경험했던 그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이 바뀌면 우리가 계속 뭔가를 바꾸려고 추구하는 것 같아요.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본질적인 것들을 붙들고 그것을 힘있게 해나갈 때 하나님께서 그 안에 역사하시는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다니엘 뒤에 보면 알잖아요. 그 기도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던 대로 행했더니 오히려 그의 대적들을 다 죽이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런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이 변함없으신 하나님처럼 우리 또한 변함없이 하나님을 붙들고 예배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그것이 우리를 다시 살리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9절 말씀 보면 날마다 변하는 자들에 대한 경고의 말씀이에요. 여러 가지 다른 교훈에 끌리지 말라. 마음은 은혜로서 굳게 함이 아름답고 음식으로서 행할 것이 아니니 음식으로 말미암아 행하는 자는 유익을 얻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마음을 다른 교훈에 이끌지 이단의 여러 사설에 이끌리지 말라는 것이죠. 은혜로서 우리의 마음을 더욱더 굳건하게 하고 또한 아름다운 음식, 세상의 것들이죠. 세상 것들, 우리를 풍요롭게 하는 것들로 말미암아 우리를 단단하게 하지 말고 또한 그것들이 우리를 단단하게 할 것처럼 보이는데 그것을 붙들지 말고 은혜를 붙들 때 우리의 인생 가운데 유익함이 나타난다라는 것이죠. 이단들의 가장 큰 특징이 뭡니까? 성경을 바꿔서 맨날 해석해요. 하나님도 죽으니까 또 다른 여자 하나님을 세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또 그분이 죽으면 또 누구 하나님을 또 세우겠죠. 변하는 거예요. 이단은 계속 자신의 입지와 여기서 이야기하면 아름다운 음식을 얻기 위해서 이단들은 계속 변합니다. 자기의 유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자기의 생각과 또한 자기의 관점을 계속 변화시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시지 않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의 자신의 인생이 중요하게, 또한 우리의 자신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삼으면 이단과 같이 끊임없이 바뀌고 변화됩니다. 그러면 오히려 더 우리의 인생은 어렵게 되는 것이죠. 그렇지만 변함없이 쓰인 하나님을 우리의 마음속 중심에 모실 때 우리는 세상이 바뀌고 어떻게 세상이 우리를 어떻게 대하든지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변함없이 신앙의 길을 따라가는 것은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것이고요, 다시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또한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기도해야 되는 것이고요, 그분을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주실 것입니다. 또 하나는 무엇이냐면 이 예수님은 영문 밖으로 나아가셨다라고 기록합니다. 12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기록합니다. 10절, 그 앞에 10절 11절은 무슨 말씀이냐면 그 대속죄일을 의미합니다. 대속죄일에 속죄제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다른 제사들은 제물을 드린 다음에 제사장이 취하기도 하고 먹기도 합니다. 또 화목제물 같은 경우에는 그 제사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그 제물을 같이 나눠 먹어요. 근데 단 하나 속죄 제사는 다 없애버립니다. 피는 성소로 가고 나머지는 영문 밖에서 다 태워버려요. 아무리 맛있어 보이는 것이라고 또한 좋은 고기라고 할지라도 다 태워버립니다. 예수님을 상징한, 대속죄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래서 대속죄 되신 예수님을 보여주시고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냐면 피는 성소로 갖고 그리고 예수님은 성문 밖으로 나아가서 고난을 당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게 히브리 사람에게는 충격적인 메시지와 같습니다. 이게 히브리서죠. 히브리 사람들에게 쓴 성경인데 충격적인 메시지입니다. 이 13절 말씀처럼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우리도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은 히브리 사람, 우리는 뭐 그런가 보다 하지만 이 히브리 사람들은 충격적인 메시지. 왜냐하면 성문 밖과 안을 잘 생각해야 되는데 성문 안은 거룩한 곳이고 영광스러운 곳이고 아름다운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히브리서 기자는 과감하게 예수님처럼 성문 밖으로 나가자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고난을 우리가 함께 겪자라는 것입니다. 모든 화려한 것을 뒤로하고 영광을 다 뒤로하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영문 밖으로 나아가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감격이 있다면 너희도 영문 밖으로 함께 나아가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거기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면 구원받은 은혜를 누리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영문 안에서 예배하고 기뻐하는 일도 참 중요한 일입니다. 모이면 예배하는 것이죠. 모이면 기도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말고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그렇게 예배했다면, 그렇게 기도했다면 영문 밖으로 나아가라는 것이죠. 골로새서 1장 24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남은 고난을 주셨는데 그 남은 고난이 뭐냐면 이게 십자가가 모자라서 남긴 고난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했다면 이제 육체에 헌신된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것과 동시에 하나의 고난이 남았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육체를 하나님 앞에 헌신하는 일이라는 것이죠. 좁은 길로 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3절에서 계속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주된 메시지는 뭐냐면 믿음이 뭐냐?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이다. 예수님 어디 계시냐? 예배 안에, 예배 가운데도 계시지만, 그리고 동일하게 계시지만 또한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느냐? 영문 밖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소외된 자들에게 나아갔다는 것이죠. 그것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을 따라서 영문 밖으로 나아갈 때 참되게 우리의 영혼과 삶이 다시 사는 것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본질이 무엇이냐면 모일 때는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아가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렇게 나아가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그렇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어디에 숨습니까? 아둘람이라는 피난처라는 곳에 숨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옵니까? 여러 사람, 한 400명 정도가 왔다 그러죠. 어떤 사람 400명이에요. 사울에게 미움받은 사람, 그리고 세상에 쫓겨난 사람, 뭐 억울한 일 당한 사람, 이게 변두리에 있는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런 영문 밖의 사람들이죠. 어떻게 보면 소외된 자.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용해서 그들을 어떻게 바꾸십니까? 영문 밖에 있던 사람들을 예배의 자리로 이끄시지 않습니까? 그리고 삶의 영광된 자리로 이끄십니다. 우리가 영문 밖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그들로 하여금 다시금 성문 안에 영광과 화려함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이르렀을 때 우리는 영원한 화려함 가운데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영문 밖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은 아무도 가지 않는 곳에 가는 것입니다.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모이면 오물이 되고 흩어지면 거름이 된다. 농사를 안 지어봐서 <laughs> 잘 모르실 것 같은데, 옛날에는 뭐 지금 비료라든지 뭐 이런 걸 줬지만 옛날에는 그 배설물 같은 거를 다 거름을 줬잖아요. 그처럼 거름 그게 쌓여 있으면은 오물인 거예요. 그렇죠? 냄새나는 오물입니다. 그런데 밭에 뿌려지면, 흩어져 뿌리면 거름이 됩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아요. 소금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제 저희가 설렁탕을 먹었는데 점심에 너무 맛있었어요. 근데 첫 수저를 떴을 때 소금을 안 넣고 첫 수저를 뜨니까 밍밍하니 맛없더라고요. 근데 소금을 탁 넣으니까 맛있어지더라고요. 소금이 퍼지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김치 먹어본 적이 있으시죠? 없으신 분이 없을 텐데 김치 먹다가 가끔 그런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소금 뭉텅이를 맛볼 때가 있습니다. 김치 사이에 이렇게 뿌려져야 되는데, 잘 골고루 뿌려져야 되는데 뭉쳐서 한 덩어리가 들어가서 먹으면 어때요? 죽을 맛이죠. 뱉어서 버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버리죠. 그리스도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우리가 뭉쳐있을 땐 좋아요. 그렇지만 이게 뭉쳐있으면 짜요. 너무 짜. 퍼져야죠. 나아가고 거름처럼 퍼질 때 많은 곡식들이 그 거름으로 인해서 살아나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 삶을 살아친 것 아니겠습니까? 왕궁의 영광을 받으실 수 있는 분이셨습니다, 이 땅에서. 그렇지만 그것을 버리시고 영궁 밖으로 나가셔서 소외된 자, 어려운 자, 그리고 아픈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과 복음의 능력을 보이셨잖아요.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죄에서의 구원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잖아요. 그 왜 그렇습니까? 우리 또한 동일하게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라 살아갈 때 그러한 은혜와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것은 치욕을 짊어지고 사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보면 이렇게 기록하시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해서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영문 밖의 길은 그런 거래요. 십자가를 참는 일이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13절처럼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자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의 삶이 어디에 있습니까? 영광스러운 길에 있습니까? 그러면 그 안에 예수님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평안함 가운데 있습니까? 평안함, 하나님께서 주신 평안함일 수도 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두 가지, 예수님이 가신 길, 그 길을 따라서 우리의 인생을 이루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 소망합니다. 변함없으신 예수님께 우리의 중심을 두고 또한 예수님과 함께 영문 밖으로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은 날마다 다시 살아나는 기쁨을 누릴 것이고요. 또한 다시 살아나는 사람을 봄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주님처럼 또한 주님을 변함없으신 주님을 붙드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함없이 예배하게 하여 주시고, 다니엘처럼 변함없이 기도케 하여 주시고, 변함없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하나님, 영광 가운데만 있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부끄러움과 수치를 개의치 않고 십자가를 지셨듯이, 그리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셨듯이 나 또한 예수님 따라서 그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영혼이 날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님처럼 누군가에게 복음의 은혜를 나눔으로써 그 영혼이 살아나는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